음, 굉장히 또 제가 좋아하는 장소로 여러분을 데려왔습니다. 시원하죠? 잠시만요. <clears throat> 예, 오늘은 이십삼 년 십일월 십이일입니다. 크리스, 아니다, 빼빼로데이 다음 날이고요. 자, 여기서 오, 오리, 오리. 오리가 저렇게 날아다니네. 초점 잡혀라. 안 잡히네요. 네, 저쯤에 있어요, 어딘가. 이 시간쯤이 되면 이곳엔 사람이 한 두세 명쯤 보이는데 저도 그들 중 하나고 살짝만 더 보여드릴까. 어우, 예뻐. 구름이 마치 산처럼 이렇게 둘러싸인 게 꽤나 마음에 드네요. 어떻게 하지? 여기가 좀 위험해갖고 잘못하면은 좀 애매해질 수 있어서 어떻게 휴대폰을 고정해야 될지. 음, 휴대폰? 여기다, 여기다 두자. 방법이 진짜 애매하네. 어디다가 딱 두면 좋을 것 같은데 적당한 곳을 찾아보자. 이대로 만 이대로만 마치 이대로 만 음, 음, 음. 너무 멀리 가지 말고 이 근처에서 터를 잡자. 여기 잡겠어. 여기 무조건 여기 잡겠어. 이 돌이 도와줄 겁니다. 그래도 꽤 나쁘지 않죠? 이 정도면은. 약간 반쯤 나와볼까요? 어, 음악이 있으면 좋겠다마는 휴대폰 하나밖에 안 가져와서 일단 오늘 짧게 적적한 게 아무 말이나 해보죠. 이 배가 흔들리는 걸 보여드리고 싶은데 저게 예쁜데 좀 보이나? 됐다. 예, 음, 오늘은 아침에부터 꽤나 즐겁게 살고 있어요. 이것저것 하고 싶은 거 많이 해보고 있고 앞으로 또 할 거고, 집 가서는 돈 들고 나와서 피자 하나 시켜 먹고 다큐멘터리 하나 보고 공부 조금 하다가 뭐 할지 또 모르겠다마는 또 영상을 켜서 뭘 하지 않을까요? 영상을 자주 켜서 많이 한다는 게 일단 굉장히 만족감이 높고, 지금은 교회에 대해서 말을 하기 위해서 밖에서 켰습니다. 먼저 저에게 있어 교회가 뭔지 알려드릴게요. 음, 어릴 적에 저는 시골에서 살았습니다. 제 목소리가 잘 들릴까요? 어릴 적에 시골에서 살았는데 외할머니가 기독교 신자세요. 그래서 일요일마다 외할머니 손을 잡고 마을 교회에 방문해서 교회를 듣고 왔다 갔다 하는 게 굉장히 즐거웠었는데, 그러다 보니 이제 커서도 위로 올라와서도 교회를 좀 다니게 했었어요. 근데 그때 느꼈던 느낌이 이제 되게 안정적이고 뭔가 모르게 마음이 편해지는 그런 느낌을 얻었었던 게 기억이 나서 최근에 교회를 한번 가볼까 해서 교회를 가보게 됐고, 가보니까 좋은 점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일단 첫 번째로 어, 제가 학생이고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서 기대가 있어요. 다들 학원 선생님은 숙제를 해오고 더 공부를 많이 해왔길 바라고, 부모님은 부모님도 비슷한 걸 바라고, 학교 선생님도 비슷한 걸 바라고, 그냥 인간관계라는 게 다들 무언가를 다 바라고 있잖아요, 서로한테. 저, 어, 말없이 기대를 하고 있죠. 그런 게 조금 힘들어졌을 무렵에 간 교회는 그냥 아무런 것도 바라지 않고 그저 내가 온 것만이라도, 내가 그냥 와서 말을 듣고 눈을 뜨고 있는 것만으로도 나를 환영해 주는구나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교회를 가니까 굉장히 좋은 기운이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주 한 주를 다시 돌아볼 수 있는 회상의 기회도 제공해주고 덕담도 나눌 수 있고, 또 시작하기 전에 성가대나 아니면 보컬 락 밴, 밴드부 같은 게 있는데 그들이 하는 걸 들으니 굉장히 미니 콘서트장이나 연주회를 들어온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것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그 이후에 성경이라는 거를 공부하는 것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는데, 왜냐면은 어 사실 모든 거에 다 의미가 있고 가치가 숨어져 있잖아요. 특히 성경이란 거는 이제까지 가장 많이 팔린 책이기도 하고 결국 오랫동안 이어져 온 건데, 그럼 그곳에서 사라지지 않고 있었다는 거는 내포하고 있는 가치가 있다는 건데, 그 가치가 무엇일까 생각하면서 보다 보니 많은 가치들이 보이더라고요. 삶의 지혜, 이야기로 하여금 우리에게 일깨워주는 것, 믿음, 신앙, 그런 것들에 대해서 생각을 제가 평소에 조금씩 해놨는데 그런 생각의 폭을 점점 키울 수 있고 안정적인 삶이 지속된다는 것, 그리고 하나의 루틴으로서 일주일에 한 시간을 사용하면 거에 비해 얻는 노력이, 얻는 것이 훨씬 많아요. 그래서 교회를 다니고 있습니다. 저 혼자 다니고 있어요. 음, 그렇게 앞으로도 이렇게 쭉 다닐 것 같고, 다만 약간 어, 거기 안에서의 모임은 지양하고, 지양하고 있는데, 그래서 그냥 성인부 가서 듣고 밥 끝나고도 밥 안 먹고 그냥 나오고 하는데 또 모르겠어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 아, 그리고 기도를 하면 좋은 게 음, 불안함이란 게 있잖아요. 그런 부분이 굉장히 많이 괜찮아져요. 안정이 되고. 왜냐면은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여기서 다 했다. 남은 거는 나의 영역이 아니다 하고 넘겨버리면은 편한 마음도 들고, 그리고 그렇게 믿었을 때 훨씬 더 괜찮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물이 점점 찬다. 그리고 믿는다는 것, 나를 강하게, 강하게 믿고 그를 강하게 믿고 행한다는 것, 그것이 굉장히 강한 힘을 줘요. 정말로 불굴의 정신을 얻을 수 있게 되고 포기하지 않는 마음가짐도 가질 수 있게 되고 나약하게 기대는 것이 아닌 같이 나아가는 그런 가치 또한 얻을 수 있고, 또 그것도 있어요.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해 마음을 쓰는 일이 거의 없잖아요. 근데 교회에 가다 보면은 그런 일들이 생각보다 많이 일어나요. 지난번에 터키에, 튀르키예에 지진이 일어났을 때도 그들을 위해서 기도를 했었고, 또 저희 친구들, 가족들, 그리고 저를 위해서도 제가 기도를 해줬고, 하다 보면은 굉장히 뭐라 해야 되지? 말로 형용하기 힘든 느낌이 느껴지고, 그리고 전 분명히 과학이 설명하지 못하는 부분에 중요한 가치가 숨어져 있다고 믿거든요. 어쩌면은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해 주는 것이 그 가치에 들어가 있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기도를 하고 가끔씩은 그냥 저의 주를 돌아보면서 회고하는 느낌으로도 기도를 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저 오늘은 꽤 많이 찾아오네요. 어, 이번 한 주도 이렇게 잘 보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남은 하루도 마저 잘 보낼 수 있으면 좋겠어요. 우리 가족들 모두 평안하고 건강하게 살면 좋겠고 저희 친구들과 저의 영향을 미치는 곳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진실된 선지자가 저희 삶에 들어올 수 있게끔 해주시고 제가 할 수 있는 많은 일들을 수월하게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에게 무한한 힘을 주시고 언젠가 저를 통해 역사하셔서 당신이 바라는 일을 할 수 있도록 열심히 살아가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뭔가 충만한 느낌이 가슴 깊이에서, 마음 깊은 곳에서 올라오는데 어쨌든 좋다. 그래서 네, 교회에 대한 설명 이렇게 하고 오늘은 십일월 첫 주인가? 둘째 주인가? 둘째 주 같죠? 둘째 주에 대한 성경 말씀을 한 번 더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오늘은 엘리야에 대해서 배워봤는데 어떤 일이 있었냐 하면은 어, 엘리야라는 인물이 있었대요. 잘 몰라서 그냥 간단하게 이야기만 설명을 할게요. 엘리야라는 인물이 있었는데 그 인물은 하나님을 굉장히 의지하고 그로 인해서 다양한 신기한 일들을 겪었고 그래서 어, 많은 일들을 할 수 있었어요. 예를 들면은 이런 거예요. 하나님의 시키신 일을 하러 갈 때 그 앞을 대법관이 막으니 하나님이 하늘에서 불을 내려서 그를 물러나게 하시고, 그리고 어떤 마차를 탄 사람보다 빨리 가야 할 일이 있었을 때 하나님이 비를 내리게 하셔서 엘리야가 달려서 마차보다 빠르게 가게도 해주시고, 그랬는데 어느 날 하나님이 더 이상 역사하지 않으신 거예요. 엄청난 힘을 주실 거라고 엘리야는 굳게 믿고 있었는데 하나님은 도움을 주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엘리야는 절망에 빠졌죠. 그래서 어떤 나무 밑에서 엘리야는 이렇게 말해요. 와, 하느님, 이제 저는 다 한 것 같습니다. 저의 목숨을 차라리 거두어 주시오. 저는 저의 조상보다 나은 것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전 이제 너무나 인생이 허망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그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그 힘을, 그 음식물로부터 힘을 얻은 엘리야는 다시 갈 길을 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할 수 있게끔 되었습니다. 라는 이야기인데, 음, 호렙산에서, 음, 봅시다. 엘리야는 고난마다 하나님이 역사하셨고 마지막 고난에서 역사하지 않아서 패닉에 빠졌고 어쩌면 번아웃이랑 우울증일 수도 있고 다 포기하고 도망가고 있었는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으신다 하셔서 우리가 포기해야 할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결국에 역사를 하신 거는 하나님이고 역사를 하지 않으셔도 하나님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만 믿고 하나님 자체는 믿지 않았을지 모릅니다. 엘리야의 경우 산에서 말, 응답을 해주시고 비를 내리게 하시고 불을 내려주셨죠. 그런 역사하심, 신기한 일들을 이뤄내셨는데 정말 힘들 때 오지 않았다는 이유로 엘리야는 하나님을 그 순간 믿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그의 능력이 아닌 그의 존재를, 그를, 그의 선한 마음을 믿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가 정말 바라던 어떤 일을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해서 우리를 포기한 것이 아닙니다. 그가 바라본 더 먼 미래를 위해서 우리를 훈련시키고자 한 걸 수도 있고, 어쩌면은 그렇게 우리를 더 강하게 해서 누구에게 더 도움이 되는 존재로 만들고자 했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God plan 이란 말이 있잖아요. 그의 능력은 전지전능하다라고 하니까 꼭 그가 이것도 다 알고 계시고 도와주실 것을 굳게 믿고 갔다면은 우리는 더 멀리 갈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그가 안 해주면 어떡하지? 하고 걱정하고 불안해하는 게 아니라 그가 계시니까 나는 걱정이 없다 로 가는 겁니다. 저는 이거를 어쩌면 저의 경우로 비춰봤어요. 제가 최근에 어, 병원에서 엑스레이를 찍는데 골에 종양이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다행히 양성인 것으로 엠알아이 결과는 판독이 되었습니다. 근데 혹시 몰라서 삼 차 병원에 가서 지금 엠알아이 검사를 이틀 앞두고 있는데, 혹시 이게, 그러니까 엠알아이 찍기 전에 이게 혹시 음성이라면 커지는 속도로 봤나 아니면은 형태로 보나 이게 암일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골암, 골육종이라는 희귀암일 가능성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순간 덜컥 겁이 났죠. 와, 내가 혹시 죽으면 어떡하나. 팔, 다리를 다 잘라내야 하는 수술을 해야 된다는데 그럼 어떡하나. 그럼 안 되는데 나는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아직 내가 계획한 것이 너무 많은데 왜 하필 지금, 왜 내가? 라는 생각에 숨을 제대로 쉬질 못할 정도로 불안함과 스트레스가 순간적으로 확 저에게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제 다시 생각을 해봤죠. 그래도 내가 좋아하던 활동은 내가 여전히 할 수 있을 테고, 내가 하고 싶었던 행동은 못하겠지만 이것 또한 시련으로 내가 딛고 일어난다면 나는 더 성장할 수 있을 거야. 나는 괜찮아. 오히려 우리 가족 중에 암을 누가 걸린다 하면은 제일 건강한 내가 다 짊어지고 이- 이겨내는 게 제일 나도 원했을 거야. 어쩌면 내가 원했던 결과일 수도 있어. 나는 그의 시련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어. 내가 설령 못 걷는다 해도 나는 나의 힘과 에너지로 이겨낼 수 있을 거야. 항암 치료라고 하면은 조금 겁이 나지만 또 이겨낼 수 있을 거야 하고 마음을 다잡고 다음날 검사를 해보니 다행히 양성으로 보인다 하더라고요. 전이도 안 된 것처럼 보이고. 근데 이게 또 몰라요. 정확한 거는 해봐야 해서 아직 긴장을 놓을 순 없는데 그래도 조금 마음이 놓인 거는 사실이에요.
이런 거를 이제 아직 결과 안 나와서 모르는 이 상태에서 제발 이걸 해야만 한다 라는 생각보다 그가 다 생각이 있으시겠지. 내가 설령 암이라면은 나는 죽기 전까지 그래도 이렇게 살 거고 크게 달라질 건 없어. 이미 이거에 대한 생각은 옛날에 한번 해본 적이 있잖아. 이거 다 괜찮을 거야. 사실만 확인하자. 불안할 거 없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지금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딱 맞는 내용이 나왔죠. 그를 의심하지 말라. 그에게 다 계획이 있을 거다. 그런 말씀을 오늘 듣고 왔습니다. 뭐 오늘 어, 앞에 시작하기 전에 노래 부르는데 거기서 마음에 드는 구절이 몇 가지 있어서 가장, 아, 그 전에 그 자기가 제일 자기 인생 중에 낮은 곳에서 그를 믿는 그의 믿음을 깨우치게 됐잖아요. 가장 낮은 곳에서 기도하니까 힘과 기를 주셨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정말 좌절에 빠졌을 때 그에게 말을 한번 걸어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봅니다. 그 가장 낮은 나무라는 게 로뎀 나무라는 곳인데 최후의 기도를 엘리야가 했던 그 장소인데 이, 이 이름이 굉장히 좋아서 나중에 제가 코딩을 했을 때 앱이나 서비스 이름에 로뎀이라는 말을 넣을 것 같습니다. 호렙산이라는 것도 넣을 것 같은데 호렙산은 엘리야가 하나님의 말을 들으러 처음에 갔던 역사하심을 보러 갔던 산입니다. 다시 돌아가서 노래 구절 중 좋은 게 그 모든 것이 은혜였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아끼지 않, 주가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여호와 이레. 어쩌면 내가 이러고 있는 것도 저 위에서 보고 계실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있어요. 굉장히 충만한 느낌이 들어오고 뭐 설령 없다고 해도 그것을 마음의 위안을 삼아 나의 안에 주를 가지고 살면 그를 닮을 수 있다면 그의 지혜를 얻게 된다면 이것은 결코 손해본 장사는 아니거든요. 너무 그것에 의존하여 매몰되지 않는 한에서 그를 바라보고 생각하고 나아가는 나의 정신적 지주로 삼는다면 분명히 이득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러고 있고 오늘의 말씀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아, 요새 해가 다 졌네요. 바닷가는 해가 빨리 져요.
예쁘다, 그죠? 사실 제가 보는 바다는 이거보다 조금 더 어두운데 설정이 되나 해볼게요. 네, 요 정도로 보여요, 딱. 이게 보이나 설정이? 그렇구요. 아, 피자 먹으러 가볼까요? 피자 먹으면 다큐멘터리 하나 딱 보고 공부 딱 하고 딱 신나게 자봅시다. 여러분들도 잘하는 일, 하고 싶은 일 전부 다 잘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까지만 같이 가시죠. 요즘 또 꽤 행복해요. 저의 삶이 꽤나 만족스럽네요. 이거 딱 밟고 올라가면 되지 않을까. 걱정해줘, 난 안 괜찮아. 음, 음. 넌 쉬운데 난 안 되잖아. 음, 음. 떠나보지만 신경 쓰지 전부 다. 나라도 I'm okay. 괜찮아, 나는 괜찮아. 아, 요즘 로꼬 앨범 나온 거 너무 좋더라고요. Not OK랑 Not OK랑 그 다음 트랙 곡이 뭐지? He도 괜찮고 Not OK 민니랑 커버한 거 있는데 그거 한번 들어보시면 좋겠네요. 제가 밑에다가 링크를 걸으면은 안 들어갈 텐데 검색을 걸면 해봤어요. 어, 민니랑 로꼬 Not OK 치면은 뜰 거예요. 굉장히 듣기가 좋습니다. 진짜 가보겠습니다. 안녕.